우리가 내뱉는 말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한순간의 분노로 누군가에게 내뱉은 나의 말이 타인을 겨냥한 것처럼 보여도 결국 가장 깊게 베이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험담, 비난, 악담, 이러한 말들은 화살처럼 날아가 상대보다 먼저 나의 뇌와 마음을 파괴합니다. 오늘은 그 해로운 언어의 흔적들을 차분하게 정화시켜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각자 가장 편안한 자리에 위치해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봅니다. 어깨, 복부, 모든 긴장을 풀어내고 명상을 행할 준비를 취해봅니다. 그럼 이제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쉬며 명상을 시작해 봅니다. 다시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지금 호흡하는 이 순간에는 누구의 말도 평가도 침묵도 필요 없습니다. 나는 오직 나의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과거를 떠올려 봤을 때 내가 내뱉었던 어떤 그 말이 후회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말들이 나의 마음속에서 멀리 떠나가도록 숨결로 흘려보내 봅니다.
이제 시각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부정적인 말들을 떠올려 봅니다. 오늘 들었던 상처 주는 말 또는 내가 누군가에게 무심코 내뱉은 날카로운 말들, 그 말들이 공기 속에 잿빛 연기처럼 피어오른다고 마음속으로 상상해 봅니다. 심리학과 뇌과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욕적인 언행들은 코르티솔을 증가시키고 자존감을 깎아내리며 우울과 불안을 심화시킨다고요. 이제는 나의 부정적인 언행들이 피워낸 그 잿빛 연기 속에서 벗어나 멀리 떨어져 있는 나를 찾아가는 시간을 보내봅니다. 마음속에 하얀 빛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말들을, 잿빛 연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흩뜨려 사라지게 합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나는 나를 다치게 하는 말을 놓아줍니다. 말은 나의 삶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나는 언행을 함에 있어 평화를 선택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말이 우리 뇌 속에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을 생성합니다. 긍정의 말, 따뜻한 언어의 습관은 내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자기 효능감을 회복시키곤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의 마지막으로 나의 내면에 있는 좋은 말들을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확언을 따라하며 나의 마음속에 긍정적인 기운들을 가득 불어넣어 줍니다. 자, 따라해 봅니다. 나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나는 말로써 나를 치유합니다. 나는 나 스스로에게 다정한 말로 대합니다. 이제는 그 어떤 말보다도 고요한 침묵이 나를 감싸 안아줍니다. 때때로 침묵은 말보다 더 깊고 따스하고 다정한 언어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억합니다. 불행을 부르는 말은 멀리하고 행복을 부르는 말은 가까이 두는 것. 그게 오늘 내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말을 줄이고 마음으로 들으며 이 밤을 평온하고 안온하게 마무리해 봅니다. 나의 좋은 언행들이 나에게 좋은 내일을 데리고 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